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유시민 전 노무현재단 이사장이 또 한동훈 검사장에게 걸렸습니다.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문재인 정권 하에서 유시민 전 이사장은 이 노무현재단 이사장이라는, 그러니까 가장 그쪽 진영에서는 강력한 지위에 있었습니다. 거침없이 말을 쏟아 부었습니다. 반면 한동훈 검사장은 문재인 정권의 압박을 받는, 그래서 좌천되고 수사권도 뺏기고 피의자 신분으로 전락한 가장 불쌍한 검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엄지가 양지되고 양지가 엄지가 됐습니다. 어제 재판정에서 한동훈 검사장은 원고로, 유시민 전 이사장은 피고로 섰습니다. 자, 지금 유시민 전 이사장은 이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패널로 나와서 상당히 윤석열 당선을 겁내는 듯한 발언을 연일 해댄 적이 있습니다. 자신의 처지를 생각한 걸까요? 자, 어제 재판정에 나오면서 유시민 전 이사장은 기자들의 질문에 답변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또다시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고 한동훈 검사장이 방금 전 글을 올려서 지적했습니다. 한동훈은 굉장히 무서운 사람입니다. 자, 과거 이 정진웅 전 서울중앙지검 형사 1부장으로부터 휴대폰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방하는 차원에서 독직 폭행을 정진웅 부장검사가 했다는 혐의가 있습니다. 그렇게 당하면서도 한동훈 검사장은 그 자리에서 고소장을 썼던 사람입니다. 한동훈에게 걸리면 피도 눈물도 없다, 국물도 없다, 이런 말이 나올 만큼 아주 유능한 검사였습니다. 지금도 검사긴 합니다. 수사권이 없다 뿐이지. 자, 한동훈 검사장 방금 전 글을 올렸습니다. 유시민 당신 또 걸려서 사과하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당신을 할지 모르겠다. 이런 취지의 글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 유시민은 지금 평정심을 잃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거짓말도 자꾸만 하면 버릇이 된다고 하는데 지금 유시민 전 이사장 권력의 편에 섰을 때는 자기 마음대로 떠들고 해도 감히 나를 어떻게 하지 못하겠지, 이런 생각을 혹시나 했다면 이건 오산입니다. 한동훈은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유시민이 또 다른 명예훼손 혐의로 법정에 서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유시민 전 노무현재단 이사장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방금 전 한동훈 검사장이 또 글을 올렸습니다. 어제 재판 관련해서 계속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좀 심각합니다. 유시민이 또 붙들려갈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유시민 전 이사장이 어제 법정 출두 과정에서 기자들과 만나 검찰이 한동훈 검사장 휴대폰을 조사하지도 않았고 소환 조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무혐의 처분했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그런데 휴대전화를 조사하지도 않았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 한동훈은 독직폭행 고소해서 지금 정진웅 당시 형사일부장이 재판을 받고 있을 만큼 휴대폰을 당연히 빼앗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논란도 됐습니다. 다만 이게 휴대폰의 비밀 잠금 장치를 풀지 못했다는 것을 이야기한다면 조사한다와 비밀 잠금 장치를 풀지 못했다는 것을 한번 국어학적으로 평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소환 조사도 제대로 하지 않았다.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데 방점이 있습니까? 한동훈은 소환조사 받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 법무부 장관 시절 때 윤석열 총장을 아예 배제시키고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에게 정권을 줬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식으로 발언하는 걸 보고 한동훈은 속으로 저거 또 걸렸다. 이번에 또 잡아넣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한동훈 검사장 방금 글을 올리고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 재판받으러 나와서 다시 허위사실을 유포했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자, 서울 서부지법 형사 7단독 정철민 판사 심리로 열린 어제 결심 공판에서 발언 기회를 얻은 유시민 전 이사장은 유튜브에서 의혹을 제기한 건 한 검사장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 의식하고 뭘 한 적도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제가 한 일에 후회가 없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개전의 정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판에서 반성의 뜻을 밝히지 않으면 더 심한 형량이 주어질 수 모릅니다. 자, 유시민의 변호인은 최후 변론에서 공소사실 발언은 검사장과 채널A 이동재 전 기자의 위법한 수사와 취재를 비판한 것이 주된 내용이다. 재단 계좌 내용 관련 내용은 굉장히 일부이다. 구체적 사실 적시가 아닌 추측이나 의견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걸 갖다가 변호라고 합니까? 아니 그러면 쭉 뭐 이야기하다가 잠시 아우 저 사람은 사람 죽였습니다. 이러면 그 말은 아주 일부기 때문에 또 그거는 추측이나 의견이기 때문에 죄가 없습니까? 아무튼 유시민 단단히 걸렸습니다. 자, 이 유시민 전 이사장은 이날 재판 전후 취재진에게 채널A 사건으로 수사를 받던 한동훈 검사장이 무혐의 처분을 받은 데 대해 한동훈 검사는 이 재판 증인으로 나와 소환 조사를 한 번도 안 받았다고 얘기했다. 이어 2년 2개월간 휴대폰을 안 열었고 소환 조사도 사실상 안 하고 무혐의 처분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휴대폰을 안 열었다는 말은 이 비밀자금 장치를 못 풀었다. 뭐 그렇다면 이 부분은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소환조사도 사실상 안 하고 무혐의 처분했다. 서슬이 풀었던 이성윤의 서울중앙지검이 한동훈을 그렇게 했겠습니까? 추미애도 있는데. 자, 한동훈 검사장은 오늘 두 번이나 입장문을 냈습니다. 특히 한동훈 검사장은 이 소환조사 없이 무혐의 처분받았다는 주장에 대해 사실이 아니다. 유시민 씨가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으로 재판받으러 나와 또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을 한 것이다. 이건 가중처벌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한동훈 검사장은 2020년 4월 민언련 고발로 시작된 이 수사 과정에서 지난 같은 해 6월 휴대폰 압수수색을 당했고 7월에는 소환조사도 받았습니다. 정진웅 다시 수사팀장이 한동훈의 별도 휴대폰의 유심카드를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독직 폭행하는 사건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자, 서울중앙지검 형사 1부는 지난 6일 한동훈의 이 사건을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현 시점에서 현재 기술력으로는 휴대전화 잠금 해제 시도가 실효성이 없다고 했습니다. 자, 한동훈 검사장은 사과 여부에 따라 법적 조치 여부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유시민 씨는 몰라서 실수한 게 아니라 이동재 기자가 구속되니 그 여세를 몰아 저를 감옥에 보내려고 제 수사심의위원회 당일 오전에 일부러 방송에 출연해 계획적으로 해코지한 것이었다. 거짓말해서 잘못했고 무거운 책임을 지겠다고 절절하게 공개 사과까지 한 유시민 씨가 이제 와서 후회가 없다고 말 바꾸고 시점을 뒤섞어 약자 코스프레하는 게 황당하다고 말했습니다. 자, 아무튼 이걸 보면 알릴레오에서 그런 말 하지 않았습니까? 검찰이 노무현재단 계좌를 들여다봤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당시 한동훈 검사가 있던 반부패 강력부 쪽에서 봤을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발언들을 뭐 MBC 라디오에서도 했고 알릴레오에서도 했고 이 한동훈 이름은 MBC 라디오에서 했을 겁니다. 아무튼 이런 건데 지금 유시민은 완전히 또 태도를 바꿨습니다. 변호사들의 조언을 듣고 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아무튼 지금 유시민 저를 형사법정에 세운 검찰의 유감이다. 납득할 수 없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1월 22일 노무현재단 홈페이지에 올린 사과문에서는 누구나 의혹을 제기할 권리가 있지만 그 권리를 행사할 경우 입증할 책임을 져야 한다. 저는 제가 한 의혹을 입증하지 못했다. 그 의혹은 사실이 아니었다고 판단한다. 사실이 아닌 의혹 제기로 검찰이 저를 사찰했을 것이라는 의심을 불러일으킨 점에 대해 검찰의 모든 관계자들께 정중하게 사과드린다. 사과하는 것만으로 충분하리라 생각하지 않으며 어떤 형태의 책임 추궁도 겸허히 받아들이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돌변한 겁니다. 아무튼 유시민은 잘못 걸렸습니다. 한동훈은 그렇게 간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법정 출두에서 했던 충격적인 발언이 또다시 유시민을 궁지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